요즘에는 아침에 일어나서 필사를 하려고 해요. 우선은 이제 손을 쓰는 근육이나 이런 것들을 요즘에 잘 못하는 부분들이 있어서 좀 손을 쓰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필사를 하게 되면 그 책에 있는 그 작가 혹은 그 글을 쓰신 분이 사용하는 어휘나 아니면 문장 톤 같은 걸 좀 배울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많이는 아니고 한 페이지 정도 이렇게 필사를 하도록 노력하고요. 저는 우선은 제가 원하는 음식은 안 줘요. <laughs> 그러니까 아이들이 원하는 음식만 주기 때문에 투정 이런 건 없고요. 그냥 싫어하는 데는 싫어하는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고 본인이 이제 뭐 좋다고 느껴지면은 그때 뭐 하겠죠. 근데 저는 뭐 음식도 그렇고 심지어는 숙제나 이런 것도 강요는 안 해요. 아무래도 아이들이 제일 우선이고요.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제 삶을 지탱하고 있는 이제 뭐 아이들이나 구성원들 같은 사람들이 먼저죠. 네. 그래서 그걸 먼저 하고 나서 다음에 미룰 수 있는 뭐 사람이 우선인 일이 아닌 일들 있잖아요. 나중에 해야 되는 일들이 자연스럽게 뒤로 밀리는 것 같아요. 사실 시간표라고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왜냐하면 그때그때 만나는 사람들이 달라지고 일이 달라지기 때문에 저는 한 일주일 전에 다음 주 스케줄을 다 정하는 편이에요. 제가 <laughs> 생각할 때는 이동 시간이 제일 많은 것 같고요. <laughs> 네, 그래서 이제 좀 약간 고려를 하는 거는 이동 시간을 최대한 줄이는 방향으로 이제 일주일 표를 딱 보면서 이렇게 몰아놓을 거 몰아놓고, 예, 그거를 조금 신경 쓰는 편이죠. <laughs>
운동 좋아하세요?
네, 운동 너무 좋아하죠. 오늘은 이제 필라테스를 했고요. 이제 여러 가지 운동들을 하고 있어요. 뭐 오전 시간에 혹은 점심 시간에는 저를 위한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. 주로 그때 운동을 하고 있고요. 뭐 필라테스도 하고 요가도 하고 승마도 하고요. 예, 골프도 하고 뭐 스쿠버 다이빙도 하고, 네, <laughs> 살사도 저녁에는 추고 등산도 하고 <laughs> 너무 취미 부자네.
거의 점심 약속이 없으면 그냥 그렇게 하는 편이고요. 스케줄 보고 아, 이게 점심을 좀 해결하기 어려울 것 같다라고 하면은 아침을 좀 먹고 나오고요. 아니면 이제 쉐이크 같은 거를 타서 점심에 이제 차에서 먹는 편이에요. 약간 아이들하고 생각하는 거하고도 비슷해요. 그러니까 뭐 고객들한테는 뭐 이렇게 좀 친절하게 하다가 뭐 직원들한테 요즘 말로 뭐 갑질을 하거나 뭐 이런 분들도 가끔 뉴스에서 보는데, 글쎄요, 저는 직원이라는 표현도 전 잘 안 써요. 그냥 구성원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. 예, 그만큼 이제 같은 길을 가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이제 제가 리더로서 직원들한테 어떻게 비춰줬으면 좋겠냐라는 생각에는 그냥 일관성 있는 리더, 그리고 좀 좋은 영향력을 미치는, 네, 제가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. 대표로서, 그러니까 저는 출근이 뭐 몇 시, 퇴근이 몇 시 이런 게 아니고 집에 있어도 회사 생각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. 근데 예전에 한번 회사에 불이 난 적이 있었어요. 기계가 하나 탔었는데 굉장히 이제 불안해졌죠. 내가 회사에 없는 동안에도 혹시 불이 나면 어떡하나라는 이제 뭐 긴장감도 있고 불안감도 있고 하다 보니까, 그리고 회사를 벗어나면 계속 회사 생각이 더 나더라고요. <laughs> 아, 그거 했어야 되는데 이거 해야 되는데 막 계속 꼭 누우면 생각나요. <laughs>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제 자신을 제가 깎아먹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계속 뭐 30분 단위로 막 깨고 잠을 못 자고 하다 보니까 그냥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나를 위한 시간을 갖자. 그리고 또 이렇게 저녁에 아이들하고도 <laughs> 잠들어 버리는 경우가 많아서 제 시간을 그게 찾기 힘들어요, 시간이. 어떤 대표님한테 제가 얘기를 했어요. 도대체 안정은 언제 되나요? <laughs> 저도 안정돼서 이렇게 지내고 싶어요, 편하게. 왜 항상 창업하는 기분일까요? 제가 말씀드렸는데, 근데 그분이 굉장히 업력이 오래되시고 연세도 있으신 분이었는데 그분도 똑같이 말씀하셨어요. 자기도 항상 창업하는 기분이고 또 배우고 또 새롭다고. 그래서 사실은 일이 뭔가 반복되는 일 혹은 뭐 원래 하던 일이라서 뭔가 지루해지고 한 적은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이런 일을 할 줄 알았는지 모르겠는데 고등학생 때 제가 환경단체에서 환경운동을 했었어요. 그 당시에 그 새만금 간척 사업을 반대하는 그런 환경단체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많았고요.
거기서 그 단체에 소속돼서 그 간척 사업을 반대하는 그런 환경운동을 같이 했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. <laughs> 고등학교 1학년 때였을 것 같아요. 그때 당시에는 굉장히 그 간척사업 반대 운동이 이슈가 돼서 저희가 국회의사당에 가서 이제 피켓을 들고 서 있기도 했고요. <laughs>
누가 시키지 않아.
저희 이제 소모임이 있었어요. 그 환경단체 안에 청소년 소모임이 있었어요. 네, 그래서 그 청소년 소모임 친구들과 함께 피켓을 들고 시위를 하기도 했고요. 실제로 변산반도에 가면은 지금은 아마 다 매립이 됐을 거예요. 근데 그 당시에 갯벌에 장승들이 다 있었어요. 거기서 이제 뭐 여러 가지 환경운동에 대한 백합 조개를 구해주세요, 뭐 이런 환경운동들도 하고, 그리고 매거진에도 잡지에도 저희가 인터뷰를 해서 나가고요. 그리고 그 당시에 이제 아침 라디오 방송이 있었어요. 이제 거기서도 이제 인터뷰도 하고, 그리고 심지어는 미래세대 소송이라고 그 미래 세대들, 뭐 초등학생, 중학생, 고등학생들이 이제 모여서 이제 환경부를 상대로 이제 소송을 하는 거였는데, 지금은 이제 패소를 했지만 그 당시에 제가 고등학생 대표로 소송을 했었어요. <laughs>
똑 부러진 아이 같네요.
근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굉장히 좀 아찔하죠. 그때는 정말 그 열정만으로 했던 것 같아요.